폭약에 의한 수중 폭발이 일어나면 폭발 지점에서 가스 버블이 생긴다. 수면으로부터 폭발 지점까지 높이가 D인 지점에서 무게가 W인 폭약이 폭발했을 때 가스 버블의 최대 반경을 R이라고 하면 다음 얘기지. 어려운 말이 아니야. 그냥 대입만 하면 돼. R은 뭐라고, 이 R은?
R이요?
어, 가스 버블의 최대 반경.
최대한. 네.
K는 상수고 그냥. 맞아?
네.
D도 알려줬고 W도 알려줬단 말이야. 그럼 대입만 하면 돼. 수면으로 깊이가 D라면 large D가 small d가 됐다는 얘기지 그냥.
그죠?
그렇죠?
네.
그냥 D가. 근데 여기다 small d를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죠?
네.
그 다음에 무게는 뭐라고 아까 W라고 했거든. 그 W가 이번에는 몇이야? 백육십.
백육십이요.
최대 반경 R을
아,
원,
알원으로 바꿔주면 되는 거야, 그죠?
네.
여기까지가 끝났단 말이야. 그죠?
네.
그러면 R이 아니고 뭐라고?
원이요.
알원은 K 가로 열고 D 대신에 small d 맞아요?
그
더하기 십 분의 백육십 가로 닫고 삼분의 일 승. 다른 거 못 계산해. 너도 못 구하지 어떻게 구해 이거를.
네.
맞아? 가까이 가서 못 구하지. 그냥 이 식이더라 이 말이야. 그 다음에 같은 폭발 지점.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
D가 똑같다.
그렇지. D란 말이야. 똑같이 D.
네.
네.
Large D가 아니고 D가 됐단 말이야. 수면에서 깊이가 똑같이 폭발 지점이 똑같다는 얘기는 수면에서 깊이가 똑같다는 얘기죠. 여기까지 이해됐니?
네.
자, 그 다음 무게가 P라고 했으니까 W는 뭘로?
네.
P로 바꾸라는 얘기죠.
네.
W에다 P 대입하라는 얘기고, 최대 반경을 알투라 했으니까 그때 또 식은 뭐가 돼? 알투는 K 가로 열고 D는 똑같고 더하기 십도 똑같고 W는 뭐라고? large P가 됐겠죠.
네.
이거에 삼분의 일 승이라는 식이 또 하나 만들어지겠죠. 이해됐냐?
네.
나 대입만 한 거야. 근데 뭘 구하라고 했어?
P.
알투분의 알원이 이라고 했잖아. 그쵸?
네.
그러면 얘가 분모로 내려가야 되고 얘가 분자가 돼야 돼.
나눠.
그죠? 이해됐냐?
네.
네.
그럼 니네, 자, 이거 분수로 써야 되는데 안 쓸게 그냥.
네.
얘를 얘로 나누라면서 그럼 K끼리 약분돼서 사라지겠죠?
네. 네.
뭔 말 이해됐어?
네.
얘도 나타낼 거야. 자, 그럼 이렇게 할게. 자, 그냥 그대로 쓸게. D 더하기, 이게 헷갈린 사람은 그냥 그대로 쓰면 돼. 이거의 삼분의 일 승을, 이게 알원이잖아. 그죠? 알투로 나누니까 K, D 더하기 십에 P의 삼분의 일 승이잖아. 그죠?
네.
네.
자, 그럼 K는 없어지는 거 알지?
네.
얘는 말이야, 분리할게. D 더하기 십의 삼분의 일 승 분의 백육십의 삼분의 일 승이야. 그냥 쉽게 얘기하면.
네.
얘도 D 더하기 십의 삼분의 일 승 분의 P의 삼분의 일 승이 될 뿐이지, 그냥.
네.
그럼 이거 어떻게 나왔어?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약분된다고 했지.
네.
이 분모가 똑같아. 그럼 얘 일, 일 돼서 없어지는 거와 같죠?
네.
이해됐냐까지?
네.
그럼 얘 곱한 건 어디로 가? 분모로 들어간다고 했지?
네.
그럼 P의 삼분의 일 승 분의 얘 곱하면 백육십의 삼분의 일 승이 됐겠죠?
네.
이거를 더 간단하게 하는 방법도 있어. P분의 백육십에 가로치고 삼분의 일승과 같은 말이야. 맞아요?
네.
이것이 몇과 같다?
이요.
이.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양변에 세제곱 해버리면 삼분의 일 없어지겠죠?
네.
그럼 P분의 백육십은 이의 세제곱 팔이 되겠죠? P하고 팔은 서로 바꿀 수 있어요.
네.
그럼 팔분의 백육십이 P. P는 얼마? 이십. 알겠죠?
네.
공식이 주어진 건 대입만 잘하면 돼. 두려워하지 말고. 알겠죠?
네.
다 마찬가지 방식이야. 이해됐죠?
네.
나머지 두 개는 한번 해보고. 알겠어요?
네.